안녕하세요. 캘리그래피 작가 최현실입니다. 오늘 세이꾸러미강좌5강의 주제는 수채화 꽃을 표현하여 사각 리스 그리기입니다. 오늘 재료는 캘리그래피를 배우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계시는 재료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럼 재료 설명이 있겠습니다. 먼저 고체형 물감입니다. 저는 24색을 준비했습니다. 워터브러쉬와 둥근 붓, 둥근 붓은 화홍 320번 2호를 준비했습니다. 작품지 250g, 저는 5, 7인치 크기의 작품지를 준비했습니다. 작품지에 글씨를 쓸 공간을 잠시 덮어둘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그림을 그린 후에 글씨를 쓸 수 있는 붓펜, 붓펜은 쿠레타케 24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물통과 팔레트, 그리고 물티슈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럼 꽃을 그리는 방법부터 해보겠습니다. 먼저 작품지에 연습으로 꽃을 그려볼 건데요. 꽃은 두 가지 꽃을 그려볼게요. 쉬운 방법으로 그릴 수 있는 지난 시간에 달력을 만들 때 그렸던 그 꽃과, 그리고 오늘은 장미꽃. 장미꽃을 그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아주 쉬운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릴 테니 한번 보고 따라 해보세요. 먼저 물감을 준비해 주시고요. 좋아하는 색을 선택해서 팔레트에 물감을 준비해 주세요. 저는 보라색을 선택하여서 물을 타서 준비하겠습니다. 일반 꽃을 그릴 때는 항상 연한 색부터 그려야 되기 때문에 물을 굉장히 많이 묻혀서 연한 보라색을 준비해 주세요. 꽃잎을 5개를 먼저 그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꽃잎을 5개 그리실 때 꽃잎이 다 붙어버리면 나중에 명암을 돌 때 다 번질 수 있으니까요. 꽃잎을 살짝 떨어쳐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하얀색 부분을 가장자리 쪽으로 조금씩 남겨주세요. 다 5개를 남길 필요는 없지만 한두 개 정도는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나서 붓을 닦은 다음에 아까 썼던 보라색에 물을 묻히지 마시고요. 진하게 안쪽에 이렇게 한 방울만 떨어져 주시면 알아서 풀어지죠. 그리고 다시 붓을 닦으시고 경계만 살짝씩 살짝살짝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 명암 부분을 작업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 꽃잎을 그릴 때 너무 진하게 그리시면 이 부분에서 다시 또 더 진해질 수 있기 때문에요. 항상 처음에는 연하게 하시는 거 꼭 기억하시고 꽃잎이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운데 부분은 지난 시간에 했던 대로 붓펜으로 이렇게 톡톡톡톡 찍어 주셔도 되는데요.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붓펜이 너무 까만색이어가지고 조금 부자연스러울 수도 있어요. 간단하게 할 때는 그렇게 해도 되지만 오늘은 또 다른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가 아직 안 말랐기 때문에 드라이로 말려올게요. 자, 이렇게 말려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둥근 붓을 사용하여서 안에 수술을 표현할 건데요. 먼저 물감에 보시면 노란색을 준비해 주시고요. 주황색처럼 보이지만 노란색이거든요. 이렇게 노란색에다가 주황색을 살짝 섞어주세요. 연한 주황으로 여기를 색을 칠해 주시고 다시 말려 올게요. 자, 그 다음에 물감을 보시면 살짝 고동색이 있어요. 고동색이 없다면 검은색에다가 빨강색을 살짝 섞으시면 아마 고동색이 나올 거예요. 너무 많이 섞으시면 갈색이 나오고요. 살짝만 섞으시고 이렇게 여기 물감은 진한 밤색이네요. 진한 밤색이라고 생각하시고 물을 많이는 묻지 마시고요. 살짝 닦아서 여기 안에를 톡톡톡톡 찍어줄 거예요. 밑에 노란색 부분을 다 없애지 마시고요. 보이게끔 이렇게 수술을 표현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꽃을 하나 그렸고요. 이제 조금 다른 모양으로 조금 긴 꽃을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빨강색, 핑크 계열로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흰 물을 많이 타서 준비해 주시고요. 그려볼게요. 약간 조금 긴, 끝에는 살짝 꼬불꼬불 표현해 볼게요. 약간 코스모스 느낌.
I look into your eyes, I see we're out of time. I guess no one's to blame, nobody crossed the line.
자, 마찬가지로 또 썼던 그 색에 진하게.
I guess we couldn't see, somehow we couldn't feel. Maybe we rose too fast, maybe we got too high. But I
자, 이번에는 수술을 또 찍을 건데요. 아직 마르진 않았지만 조심해서 한번 찍어 볼게요. 아까 그렸던 대로 노란색을 하시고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밤색으로 여기를 이렇게 찍어 주셔도 돼요. 이렇게 꽃을 또 그려봤고요. 자, 이번에는 장미꽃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장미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표현 기법이 있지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색깔을 또 선택해 주시고요. 저는 파란색을 해볼게요. 파란 장미가, 장미 꽃말이 기적이라는 뜻이래요. 우리에게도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되었다는 그런 기적의 소식이 빨리 들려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파란색을 그려볼게요. 처음에는 연하게 꼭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한 세 바퀴 정도 돌릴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골뱅이처럼 하나, 둘, 세 바퀴. 일단은 물기가 좀 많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네, 다 붙여서 하지 마시고 살짝 이렇게 사이사이 남겨뒀죠. 그 다음에 붓을 닦으시고요. 다시 파란색 진하게 살짝 이렇게 명암을 표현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풀어주시고, 여기 이 사이가 너무 많이 벌어진 것은 살짝 색깔을 칠해서 조금만 좁혀주시고요. 네, 일단 여기까지 하시고 나서 이제 꽃잎을 하나하나 이렇게 덮어서 그릴 건데요. 어떻게 그리냐면요. 먼저 옆에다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조금 진하게, 잘 안 보이니까 진하게 표현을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이제 하나씩 그려갈 건데요. 처음에는 3개부터 그려볼게요. 방법은 얇고 두껍고 얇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돌려서 얇고 두껍고 얇고 이렇게 감싸주세요. 그리고 다시 얇고 두껍고 얇고 하는데, 이렇게 여기에 공간을 조금씩 남겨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계속 점차적으로 그려 나가시는데요. 물감의 그 색깔은, 농도는 갈수록 조금 연하게, 맨 끝에는 조금 연하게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한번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장미꽃을 간단하게 그려봤고요. 그 다음에 조금 명암을 표현을 해주시는 게 더 예쁘니까요. 지금은 마른 상태이기 때문에 살짝 물기를 묻혀서요. 그대로 다른 곳에 침범하지 말고요. 그렸던 부분에만 물로만 살짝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연한 파랑색을 하셔서 이렇게 살짝 얹어주세요. 그리고 진한 색으로 중간중간 명암을 넣어주세요. 가운데는 가장 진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닦으신 다음에 여기를 풀어주시면 돼요. 끝에 꽃잎은 조금 진하지 않도록 연하게 자, 이렇게 장미꽃을 그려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잎사귀를 그려볼 건데요. 여러 가지 표현 기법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잎사귀는 그린색과 그리고 노란색 그리고 파란색을 적절하게 섞어서 한번 해볼게요. 우리 일반적으로 잘 알고 계시는 올리브 그린으로 하시고요. 청록색도 좀 사용하시고 여러 가지 색을 같이 사용을 하시면 훨씬 더 예쁜 잎사귀가 되니까요. 잎사귀는 밑으로 떨어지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명암도 같이 넣으시고 지그재그로 살짝 끝에는 흰색을 좀 남겨뒀어요. 그리고 지그재그로 지금 잎사귀를 저는 지금 붓펜으로 하지만 이 쿠레타케 워터브러쉬로 하지만 너무 많이 두껍게 표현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따 할 때는 둥근 붓으로 할게요. 그리고 명암을 중간중간 넣어주시고
Tick tock, the clock is ticking.
살짝 이 부분에 청록색도 한번 넣어볼게요.
I don't know what I should do, and I wish you'd be right here with me.
나뭇잎이 너무 똑같은 색으로 하는 것보다는 살짝 변화를 주시면 훨씬 더 상큼한 나뭇잎이 돼요.
My mind's filled with pictures of when we used to dance, but now I don't know where you are.
그리고 줄기 달아주시고 아주 얇게
I miss you so bad, won't you come back to me?
이런 나뭇잎도 하고 이번에는
I've got you in my head, you're all that I see. I've lost all my chances, I know that I am too late.
또 이런 것도 해볼게요.
I'm thinking of you, I'm thinking of you, I'm thinking of you.
아주 얇게 표현,
Wondering if you're thinking about me too. Now it's too late, now it's too late.
날카롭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I'm out of time, but I'm still thinking of you.
열매
My heart keeps on bleeding. I have scars that won't stop healing.
중간에 이렇게 동글동글한 열매도
They're all there because of you.
넣어볼게요.
It's my fault, I messed it up and I should have treated you much better.
워터브러쉬는 물기가 있기 때문에 두껍게 자꾸만 나와요.
So much better.
그래서 꼭 둥근 붓을 사용하여서 이따가는 그릴게요.
I miss you so bad, won't you come back to me? I've got you in my head, you're all that I see. I've lost all my chances, I know that I am too late. I'm thinking of you.
아직 다 피지 않은 꽃도 한번 잠깐 해볼게요.
I'm thinking of you. Wondering if you're thinking about me too. Now it's too late. I know it's too late.
자, 이렇게 여러 가지 꽃과 또 ip사귀를 표현하여서 이제 작품지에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작품지를 준비하실 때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작품지 내가 글씨를 쓰고자 하는 그 공간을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 놓으시는데요. 마스킹 테이프 끈적이가 너무 심하게 되면 나중에 붙이고 나서 뜯을 때 종이가 뜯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하실 때는 다른 곳에 아니면 손에 이렇게 하시고 끈적이를 조금 없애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는데, 그냥 손으로 이렇게 붙이게 되면 이게 사각 리스가 반듯해야 예쁘거든요. 그래서 자를 사용하셔가지고 여기 공간을 잘 센티를 잘 재셔서 사이즈를 예쁘게 잘 맞추셔서 이렇게 붙여주시는데요. 저는 미리 준비한 작품지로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지금 연습한 꽃을 여러 가지 이렇게 해서 둘러서 사각 리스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꽃 사각 리스 꽃을 다 그렸는데요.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뜯어내고 그 위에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꽃은 완성됐고요. 이제 여기 안에 글씨를 쓸 건데요. 글씨를 쓰고 싶은 글귀를 다른 곳에 연습을 하시고 나서 글씨를 쓰실 때는 항상 여기다 바로 쓰게 되면은 혹시 이제 이쪽으로 치우치거나 한쪽으로 치우칠 수도 있어서요. 연필로 항상 구도를 잡으시고 글씨를 쓰신 다음에 다 마르고 나서 지우개로 지워서 완성하는 방법을 추천해 드릴게요. 저는 이곳에 쓸 글귀가 그대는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도장을 함께 도장을 찍기 위해서 도장 찍을 공간을 조금 남겨두고요.
Even if we're falling down, all of me is yours, every part of me.
'Cause we're in this together now. You and me together now. What's the point of living if we're scared to lose each other? What's the point of living without you?
네, 이렇게 그대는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썼고요. 이제 저는 도장을 찍어서 마무리 해볼게요. 그대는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여기 끝에다가 마무리 해볼게요. 마음을 전하는 세상 이쁜 글씨 세이 캘리그래피. 자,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이제 집에 액자가 있으시다면 액자에 넣어서 완성을 하셔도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제가 미리 준비한 샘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도 이렇게 액자에 넣어서 또 선물을 하셔도 되고 인테리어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오늘 수채화 꽃으로 표현하여서 사각 리스를 그려서 캘리그래피를 완성을 해봤는데요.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화사하게 예쁜 꽃 많이 연습하시고요. 좋은 작품 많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세이 꾸러미 강좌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